자, 여기서 새로운 게임을 받았습니다. 자, 여기에 이렇게 있습니다. 선택 좀 할게요. 야, 먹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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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안 되겠다. 필살기.
먹방 키우기.
먹방 키우기입니다. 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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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토할 거 같나 봐. 이거, 이거 무한의 계단이 아니라 무한의 먹방 아니야? 그치?
뭐야?
토할 거라. 레벨 십부터 가는 거. 야, 방금, 방금, 방금. 아, 레벨 오가 필요하다고. 이, 물이나 처먹어라. 먹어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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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? 어, 빨리 먹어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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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난 더 이상 못 참아. 난 더 이상 못 참아. 난 더 이상 못 참아.
할머니 생각에 든든히 춥고 배고프고 먹고 싶은 것들은 마음속으로 불어옵니다.
명탕을 걷는 무료브릿지, 집안과 그 공통으로 고기도 없는 따뜻한 국물, 무서운 감동을 보여주십니다. 그 누구야말로 큰 희망 원래 도움이 필요한 곳에 먼저 닿는 가장 빠른 브릿지. 저의 몸을 감싸주는 가장 안전한 브릿지. 더 많은 이들의 사랑을 전하는 가장 튼튼한 브릿지. 더 많은 이들의 사랑을 전하는 가장 아름다운 브릿지. 희망 브릿지는 자라나고 어려움에 처한 이들에게 희망을 희망에 찬 브릿지입니다. 당신의 후원이 바로 희망의 브릿지를 만듭니다. 전화에서 희망을 희망 브릿지 전화자원봉사단 구오이 일육사사 구오구구.
아, 근데 이거 진짜 답답한 게임이에요. 자, 시럽씨를 깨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야? 할래. <laughs> 무시.
아, 나 이것도 했었어.
그래?
어, 이것도 엔진이 진짜 많아.
몇 개야?
몰라, 천 개야.
으아! 무한 개 아니야? 어, 여기 여기 아레나인데?
어, 뭐야?
여기 아레나야.
노동자본자유화법, 중대재해처벌법, 필수 보호소년법, 재난물류산업서비스, 평화물류서비스산업발전법, 등 제정하고 기관의 자율성을 지방자치법도 삼십이 년
아레나. 여기 아레나야. 여기 스킵 해버리고. 스킵 해버려. 일단 바로 가자.
난 이렇게 장악할래.
통과해가고 있습니다.
뭐 또 그렇게 장악할 거야, 이제?
어, 이거 너무 재밌어.
사삼 특별법은 사건 칠십삼 년간 재보상의 근거도 되는 부분을 전면 개정했습니다.
야. 뭔데?
오일팔
너무 많다. 그치?
나 한번 해봐야지.
너무 많다. 야, 얘는 이걸 필요해야 될 것 같아. 얼음도 해놓고, 이것도 해놓고, 펀치 펀치 게임도 사놓고,
인사를 재개하는 물론 그것은
이거 사는 거야. 자, 시작.
강력한
야!
의원님들의 핵심을 입력했습니다.
아, 원래 이 상태로 시작하나봐.
야! 그럼 이거 아레나야!
선거에서 압도적 의석을 얻었기에 강한 일이었고
아레나가 돼버렸네.
아, 원래 처음에는 얘네들이 꽃을 안 주네.
국민과 국민의힘 원내위원들과 원내
어, 꽃, 여긴 꽃이 없어. 아레나는 꽃이 없어. 야, 그러면 야, 그러면 할아버지
소중한
어때?
뭐, 너 얘 언제 얻었어?
얘 얻었지. 할아버지 불 간다. 할아버지 불, 오케이. 할아버지 불 완성. 아, 나 완성했어. 할아버지 불 간다.
지구촌
와, 이거 뭐야? 할아버지 불이야. 어? 내 밑에 나버렸네. 내 필살기구나. 뭔데? 뭐야? 자, 여기다가 일단 뚝배기를 소환하고. 아, 여기에도 햇빛이 주네. 야, 여기 햇빛은 백 개나 줘. 뭐? 백 개.
우와!
아니, 내가
오십 개네? 오, 따봉.
까먹었네. 야, 죽어라. 와, 할아버지 불도, 할아버지도 되는데?
나 시작 안 하고 이렇게 하고 있어.
그래?
으아!
으아, 이게 야, 좋은데 저거?
이렇게 하면 어때? 어때? 똑같지?
어, 사기 같아.
계속 선행해야지. 돈 다 터질 것 같아.
네.
내가 아니야. 내 정신 차려야 된단 말이야.
다 죽어버려라.
가자.
짠.
으아!
아무것도 못하죠.
다다다다다.
아무것도 못하죠. 아무것도 못하죠.
아무것도 못하네.
아무것도 못하죠. 와, 싫으면 뭔데 이거?
밖에서 많은
퇴퇴퇴퇴퇴퇴. 얘 아! 아, 얘 아직도 이래.
나 얘 엄청 세.
네, 퇴퇴 다 죽어버려.
어, 대포죠. 어? 저 근데 미니가 튀어나오자마자 그냥 다 녹아버려. 그냥 다 녹아버려.
녹아버린다고. 얼음
개꿀잼, 개꿀잼.
왜 이렇게 빨아? 야, 이거 얘네 왜 이렇게 많냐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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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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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빼. 호롤롤롤 해버리기. 와, 이거 뭔데 이거? 아무것도 못하죠.
아무것도 못 따쩡. 아무것도 못 따쩡.
왜? 보스 녹아버려.
어.
그래? 어. 보스 녹아버렸어? 야! 아까 불리가 죽었더니 막 엄청나게 됐어. 넌 죽어. 넌 멈춰. 넌 이미 죽어있다. 너도 이미 죽어있다. 넌 이미 죽어있다. 그냥 다 죽어버리기. 그냥 다 죽어버린 거 실화야? 뭐야? 하나 깼어! 여러분들 영상 끝!